샬롬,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그사랑교회 이대성 목사입니다. 저의 삶에서 가장 기뻤던 순간 중에 하나를 떠올리라고 하면 저의 딸이 태어났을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딸아이가 갓 태어나서 얼굴은 쭈글쭈글하였지만 저를 닮았던 그 모습에 저는 그만 어, 눈물이 흘릴 정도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딸아이가 자라면서 아빠, 아빠 하면서 부르고 또한 저의 앞에서 어, 행하는 모든 모습이 사랑스럽고 또한 저에게 기쁨이 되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쁨을 주던 딸아이가 나에게 가장 큰 슬픔을 안겨주는 존재가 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은 기쁨을 주었던 딸이 그의 삶에서 가장 큰 슬픔을 안겨준 사건의 주인공 입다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입다의 인생은 참으로 롤러코스터와 같습니다. 입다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서자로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의 길르앗과 기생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입다입니다. 그런데 길르앗의 본처에서 태어난 아들들이 서자인 입다를 집에서 쫓아내버립니다. 자신의 집에서 쫓겨난 입다에게 어떠한 특별함이 있었는지 주변에 젊은 사람들이 몰려서 입다는 어떠한 큰 세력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는 와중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올라왔을 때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찾아와 사정을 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육 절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는 지도자가 되게 해주겠다는 장로들의 약속을 믿고 장로들의 제안을 수락하게 됩니다. 입다는 서자로 태어나 이스라엘에서 쫓겨난 신세가 되었지만 이제는 오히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입다는 바닥에 있었다가 이제 최고의 자리까지 오르는 정말 롤러코스터와 같은 그러한 인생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입다의 인생에 정말 롤러코스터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입다는 암몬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평화스러운 방법으로 협상하려고 하지만 암몬 사람들은 그 입다의 제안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입다는 싸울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싸움에 나가기 전에 입다는 너무나도 무모한 서원을 하게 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일 절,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싸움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맞이하여 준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는 정말 무모한 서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입다가 승리하고 다시 돌아올 때에 딸이 나아가서 소고를 치고 춤을 추면서 입다를 맞이합니다. 입다의 딸은 무남 동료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입다의 마음은 무너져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오죽하면 자신의 옷을 찢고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라고 말했을까요? 하지만 입다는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였기 때문에 그 자신의 서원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정말 롤러코스터와 같은 인생이 아닙니까? 암몬과 싸우고 돌아올 때만 해도 그의 마음은 정말 기쁨이 가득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맞으러 나온 딸을 본 순간 그의 마음은 가장 큰 슬픔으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입다를 슬픔에 빠지게 한 서원이 무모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인신제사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입다가 아무리 지도자라고 하여도 타인의 생명을 너무 가벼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께서는 대가를 바라고 은혜를 베푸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 우리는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구원받는 데 있어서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닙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된 것은 우리의 어떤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입다는 자신이 무언가 하나님께 대가를 지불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부터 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다는 자신의 무남동녀 외동딸이 자신에게 가장 큰 슬픔을 안겨주는 그러한 사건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서 건방진 자가 슬픔을 맞이하게 된 꼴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가고 또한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가를 지불하는 행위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로 또한 하나님께 속한 존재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건방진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생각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시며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